중국 외교관이 가짜뉴스를 퍼뜨리네요. 우리가 튀르키예에 만든 다리 지진 견뎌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근데 잠깐만요. 그 다리 우리나라가 만든 건데? 역시 중국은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문제의 다리 차나칼레 대교. 세계 최장 4.6km, 주경간 2023m짜리 괴물다리입니다. 중국은 영상 띄우며 중국 기술이라고 해시태그 달고 지진에도 견뎌낸 중국 기술 이렇게 홍보했어요. 근데 사실은 설계 한국, 시공 한국, 케이블 기술 한국, 진짜 만든 사람들? 튀르키예와 한국건설 컨소시엄. 중국? 중국은 지나가던 행인도 아니었음. 상관 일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개통식 사진 보면 튀르키예 대통령 옆에 서 있는 사람, 김부겸 국무총리 보이시죠? 이걸 중국이 자기들이 만들었다고 슬쩍 가져간 거죠. 이쯤 되면 진짜 중국식 뻔뻔함은 세계 유산급입니다. 이 다리가 지진을 버틸 수 있었던 이유? 한국이 개발한 초고강도 케이블 기술, 지진격리 교량 받침, 318m 주탑 설계 안정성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한국 기술이었기 때문에 버틸 수 있었습니다. 전 세계 대형 교량 시장 한국이 장악 중, 기술력 세계 최정상. 중국은 또 우리 기술 외치다가 들통난 것뿐. 결론은 지진도 한국 기술은 못 부수고 중국은 사실도 못 숨긴다. 얼마 전에 중국 다리 붕괴된 거 다들 아시죠? 국뽕 찼다면 톡톡 두 번. 중국은 입맛 살아있고 한국은 행동으로 한다. 동의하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